0823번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종목은 모두투어, 매수가가 23,000원에 비중 10%, 매수가까지 올라올 수 있을지 앞으로의 주가 전망이 궁금합니다. 라는 질문을 보내주셨습니다. 자, 모두투어 오늘 종가가 17,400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사실 지난달 말까지만 하더라도 거의 이제 다시 한번 저점을 또 낮췄던 그런 흐름이었는데 최근에 다시 한번 이 여행주들 역시나 유커 관광 기대감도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이제 또 1분기에 이어서 2분기에도 흑자를 기록했다라는 앞으로 확실히 좀 실적이 조금 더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볼까요, 전문가님?
일단은 사실 예상 컨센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 모두투어 재무적인 부분 같이 함께 보도록 할게요.
네.
팬데믹 기간 동안에 사실 여행을 우리가 못 갔잖아요. 단체 관광도 이제 못하고 해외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투어뿐만 아니라 사실 전반적인 여행 종목들 다 마찬가지로 영업이익과 매출액이 대폭으로 줄어들었었는데요. 올해부터는 예상 컨센서스 보시다시피 매출액도 증가 추이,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행 관련 섹터는 이런 실적 모멘텀이 저는 충분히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동안 이제 또 기다리고 고대해 왔었던 중국 단체 관광이 이제는 개방을 했기 때문에 무려 6년 만에 개방이 된 거거든요. 그렇다는 것은 정말 빅호재라고 볼 수 있고, 중국에서 단체 관광을 오는 것처럼 우리나라 이제 여행사들도 중국의 이제 단체 관광 상품들을 또 많이 만들게 되겠죠. 그렇게 된다면은 향후 실적적인 부분들이 더 크게 반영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관련 기대감은 저는 충분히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지금 현재 비중이 10%인데 5% 정도는 또 추가적으로 더 매수를 해보셔도 괜찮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이 종목이 이제 전고점 구간대까지만 일단은 회복세가 나오더라도 2만 원대 구간까지는 회복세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단가를 조정하실 때 2만 원대 이제 부근 전후 구간으로 단가 조절을 하시면 일단은 손익 구간이 상계되는 본전권 구간대까지는 올라올 거고요. 여기서 시세가 대폭 크게 중장기적으로 나와준다면 27,000원 구간대까지도 월봉상 흐름이 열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구간대 일단은 비중을 좀 더 확대하시고 단가 조정을 하신 이후에 일단 종목 닥터스탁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진단 요청 주시면 제가 제 진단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상향 더 가능하다 하면은 그때 이제 27,000원 구간까지 수익 전환 시켜 나가시는 쪽으로 진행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모두투어 또 앞으로 추가 상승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추가 매수 5% 또 매수하는 것도 괜찮다라는 전략 제시해드렸으니까요. 참고해 보시고 다음에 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질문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